자, glyceraldehyde three phosphate에서 자, 요 단계가 해당 작용에서 가장 어려운 단계입니다. 헷갈리고 요 단계, 이건 그냥 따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조금만 신경 쓰면 다 따라가는데 요 단계에 집중하셔야 돼요. 매번 요 단계에서 헷갈려요. 여기서 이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요. glyceraldehyde three phosphate에서 먼저 뭐가 들어오냐면 인산 한 분자가 들어와요. 그 다음 뭐가 들어오느냐 하면 그 다음에 NAD 플러스라는 물질이 처음 출현해요. NAD 플러스, nicotinamide dinucleotide. NAD 플러스라는 분자가 들어와요. 야는 따라서 셔틀버스. 예, 전자 두 개하고 양성자 하나 실어나는 전용 생화학 셔틀버스입니다. 그럼 야가 성격을 안 탔어요. 전자 두 개하고 양성자 하나를 안 태웠어요. 그때가 전자 두 개를 안 태웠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플러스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전기적으로 엔에이디라는 이 분자는 생화학에서 이걸 모르면 <laughs> 생화학 하나도 모른다 생각하면 됩니다. 예. 혹시 이 분자를 처음 들어봤다. 그냥 아니, 난 생화학 하나도 모른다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에이티피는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NAD 플러스는 자, 성격을 아직 안 태웠어요. 그 성격이 양성자 하나, 수소 원자 핵, 그리고 전자 두 개를 실어 나르는 아주 특화된, 예, 생명의 메신저예요. 그래서 야가 전자 두 개하고 양성자 하나를 태우면 뭐가 되냐면 엔에이디에이치가 돼요. 요 H가 전자 두 개 어떻게 들어갔나 적어줄게요. 요거에 전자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요, 요게 양성자입니다. 양성자 하나하고 전자 두 개를 실어 나르는 셔틀버스가 NAD 플러스 이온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거 그대로 동작하면 돼요. 자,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자, 일단 씨씨씨 backbone 구조 적어주고, 카본 세 개, 씨에이치 투, 오, 피오 쓰리, 이가. 자, 오에이치, 여기까지는 안 건드려요. 거기서 또 난감해요. 요거 안 건드리고 요 위에 알데하이드기 하나만 갖고 이걸 다 충족시켜줘야 돼요. 입력 들어오는 게 인산 하나 들어오고, 그 다음에 NAD 플러스 이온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엔에이디에이치가 나간다. 요거 맞, 맞춰줘야 돼요. 우리 알고 있는 지식은 전자 두 개하고 양성자 하나가 왔다 갔다 했다는 거하고, 또 하나의 중요한 지식은 인산, 인산 분자식을 써봐야 돼요. 예. 요게 이제 또 헷갈립니다. 그래서 인산은 어떻게 적어야 되느냐 하면, 자, 굉장히 중요한 공식. 피아이는 생화학에서 나오면 반드시 이렇게 치환해 주세요. 어떻게 치환해 주느냐 하면, 에이치 오 피 오 쓰리 이가다.
요걸 생화학책에도 잘 강조를 안 해. 그러니까 학생들이 볼 때마다 헷갈려. 요 공식이 진짜 키요. 요 공식이. 다 풀어, 요 공식이면. 아까 요거에 요 공식. 아, 요건 지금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마이너스가 아니고 요 반대란 말입니다. 결합이란 이 공유결합. 또 공유결합. 예. 요거는 플러스란 말은 요거하고 요거 결합된단 말이에요. 요것도. 아, 요것도 요렇게 해줘도 돼요. 안 헷갈리게. 요것도 이렇게 공유결합 이렇게 돼 있어요. 다 공유결합이에요. 분자. 오케이, 됐습니다. 자, 주목. Glycolysis 열 단계 중에서 요 단계 가장 어려워요. 요 단계만 해결하면 이거는 그냥 쭉 따라갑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 공식을 찍어보면 지금 여기서 양성자, 전자 하나 두 개하고 양성자 하나를 어디서 갖고 오느냐 하면 잘 보세요. 바로 요게, 요게 전자 두 개예요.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요, 요 H가 그렇게 되면 요게 바로 양성자가 돼요. 됐죠? 그래서 요걸 통째로 띄내온다는 거예요. 띄내와갖고 누가, 야가 요걸 통째로 띄내가 싣고 간다는 거예요. 그럼 야가 돼버려요. 해결 딱 됐어. 해결됐고, 그래서 엔에이디 플러스가 엔에이디에이치 되는 건 해결됐어요. 요걸로서. 그 다음에, 자, 요 과정에서 잉여로, 항상 잉여로 양성자 하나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빠져나오는 거. 자, 그건 어떻게 되는가 처리해 좀 잘 보세요. 지금 잘 떨었어요. 요 양성자가 바로 무슨 양성자냐면 요 양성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됐죠? 그러면 요 양성자가 빠져나오고 나면 요 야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반, 공유결합이 남아있고 O, P, O, 쓰리 이가 이온이 돼요. 야를 똑똑똑 해갖고 여기다가 갖다 꽂아주면 돼요. 꽂아주고 지금 이제 산소 이중결합은 그대로 놔두면 돼요. 산소 이중결합은 일로 백구십 도 돌려갖고 백팔십 도 돌려갖고 이쪽에다가 긁어치니까 이쪽에다가 갖다 놓으면 돼요. 됐죠? 산소 이중결합하고 야는 떨어져 나갔어요. 떨어져 나갔고 요렇게 떨어져 나가, 나가고 엔에이디 플러스에서 엔에이디에이치 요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 그리고 요거다가 자, 보세요. 반드가 몇 개죠? 카본이 세 개잖아요. 그래서 요걸 그대로 갖다 꽂으면 돼요. 자, 요거 좀 적어주겠습니다. 요걸 칼라로 적으면 금방 이해가 돼요. 구분이 되기 때문에. 요걸 갖다 꽂으면 어떻게 되죠? O, P, O, 쓰리 이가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뭐냐면 glycero one three bis phosphide. 예. 그래서 다르면 어, bisphosphoglycerate라 해도 돼요. 요 분자가 바로 BPG, bisphosphoglycerate.